번 그, 어, 원 위에 x좌표가 각각 삼하고 칠인 두 점 에이원, B, 에이투가 있대. 자, 삼이야. 음, 정수가 아니니까 뭐 굳이 구하지는 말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, 영이 여기래. 어, 두 직선 여기에 각각 수직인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 중 B가 아닌 거를 여기가 씨원, 씨투, 에이원에서 요 점 지나면서 수직인 거, 요렇게 수직일 때 여기가 씨원이야. 근데 원 위에서 수직이니까 우리 뭘 이용해야 되냐면 지름을 이용하겠지. 이렇게 두 점을 연결하면 어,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의 어, 외심이 빗변의 중심인 걸 알 수 있어. 그러면은 여기 거리하고 여기 거리가 똑같지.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 위에 두 점은 거리가 같다면 대칭이지. 원점 대칭이야. 원점 대칭. 어, 당연한 얘기지. 대칭이 뭐냐면은 그 어떤 점에 대해서 거리가 같은 두 점이니까. 그러면은 얘가 삼 알파라고 치면 여기가 원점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지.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알파라는 뜻이야. 됐지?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에이투하고 씨투하고 요렇게 연결했을 때 직선이 아니네. 자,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가 서로 원점 대칭이니까 여기를 칠 베타라고 치자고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여기가 베타 콤마, 아이고, y는 x에 대해서 자꾸 대칭하냐? 어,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는 것이. 자, 그래서 어, 씨원의 A, 아, 이거 있었구나. 씨원의 y좌표가 a래. 여기가 a. 자, 그러면 이거 그냥 이어서 쓸게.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가 a거든. 그 다음에 씨투에 x좌표가 b야. B는 그냥 마이너스 칠 나오네. 그지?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씨원은 다시 원 위에 있으니까 어, x제곱, 요 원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백이었지. 그러면 이 점이 이 위에 있으니까 구 더하기 알파 제곱이 백이지.
그럼 알파 제곱이 구십일이네. 맞지? 그럼 알파 제곱이 구십일이니까 a 제곱도 구십일이겠지? 그러면은 구십일 더하기 칠십칠에 사십구. 그러면은 백사십 이렇게 되겠다. 원점 대칭이 제일 중요하겠지. 그 다음 이십칠 번. 자, x에 대한 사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a의 값의 곱을 구하래. 어, 사 차 방정식인데 이제 문자가 두 개일 때 인수분해를 일단 해야 되거든. 일단 보면은 상수항이 없지. 그럼 x로 나눠질 거고 x로 먼저 나눌게. 그러면은 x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a 더하기 이야. 요렇게. 자, 그리고 조립제법을 할 건데 삼 차, 이 차, 일 차 상수에서 두 번째 문자를 없앨 수 있는 게 이제 마이너스 일이거든. 마이너스 일을 조립제법 해볼게. 일에 마이너스 일, 이 에이에 마이너스 이 에이, a 더하기 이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 나오지. 자, 그러면은 써보면 어, x 더하기 x에 x 더하기 일에 x제곱 더하기 이 에이 x 더하기 a 더하기 이다. 됐지? 그러면은 어, 개수가 어, 세 개가 되는 경우를 찾아보자. 여기서 영 하나 나오지. 여기서 마이너스 일 나와. 그 다음에 여기를 알파, 베타 이렇게 놔보자. 어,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알파, 베타가 중근이다 이렇게 해서 답 찍고 어, 넘어가면 절대 안 된다. 왜냐면은 이거는 사 차 방정식이야. 그러면은 영하고 마이너스 일을 조심해야 돼. 자, 어떻게 보냐면 알파, 베타가 중근인 건 맞아. 첫 번째 중근인 경우 얘네가 각각 그 다음에 그게 영이랑 마이너스 일인지 확인해야 돼. 중근인데 단 그게 영이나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된다. 두 번째, 알파 또는 베타가 영이나 마이너스 일이야.
영 또는 마이너스 일. 단 두 실근이지. 두 실근. 요렇게 따지면 되겠다. 그러면은, 어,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돼. 자, 일 번 경우 볼게. 알파 베타가 중근이면은 판별식 쓰겠지. 어, 사분의 d 쓰시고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얘가 영이고 a 마이너스 이, a 플러스 일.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일에 이인데, 이제 문제에서 a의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잖아. 마이너스 이인데 주관식인데 마이너스는 어떻게 쓰지? 하면서 어, 혼란스러워하면 안 돼. 그리고 음, 곱만 쓰면 안 되고, 아까 얘기했듯이 그게 영이랑 중근이 영이랑 마이너스 일이면은 얘가 어, 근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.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, 여기 옆에 이 파란색 알파 베타 나오는 식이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돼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중근이 얼마냐면은 일이지. 일. 일 중근이야. 상관없지. 그 다음에 a가 이인 경우도 확인해 봐야 돼. 그럼 x제곱 더하기 사엑스니까 마이너스 이겠지 뭐. 그러면은 x는 마이너스 이 중근이야. 상관없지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인데, 두 번째 경우에 첫 번째 경우는 뭐냐면은 영을 요 파란색 식을 F, 어, 지엑스라고 놓을까? 이 G가 영을 하나 갖고 영 말고 다른 거 하나 또 갖는 거야. 그럼 세 개 맞지? 그러면은 지 영이 영인 경우를 따져보면 A는 마이너스 이지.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면 또 확인해 봐야 돼. A가 마이너스 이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는 영이니까 여기서 그는 영이랑 사 나오지. 그럼 영, 마이너스 일, 영, 사니까 영 중근이고 영, 마이너스 일, 사. 세 개 맞지? 두 번째 이 다시 이 번이지. G 마이너스 일이 영인 경우지. 자, 그러면 대입해주면 어, 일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a 더하기 이가 영이야. 그러면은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 영이니까 a는 삼이지. A는 삼. A는 삼을 다시 넣어주면은 x제곱 더하기 육엑스 어, 더하기 오는 영 맞지? 그러면은 x 더하기 일, x 더하기 오야. 그러면은 해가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오지. 그러면은 원래 마이너스 일 하나 있었으니까 영, 마이너스 일, 오로 세 개 맞지? 그러면 얘가 다 되니까 일단 다 저, 이제 정리해보자. 어, 첫 번째에서 마이너스 일, 마이, 어, 그냥 이, 그 다음 마이너스 이, 삼 이렇게 네 개 나오는 거지. 네 개 맞지? 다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육이니까 답은 십이 요렇게 되겠다. 알겠지? 이거 대충 알았다가 틀린 사람 많다. 끝.